자, 삼십삼 번은 좀 난이도가 있고요. 얘는 뭐가 좀 필요하냐면요. 그림이 좀 필요합니다. 선생님 그림 잘 그리는 거 아시죠? 네, 알고 있다고요? 네, 그렇죠. 뭐, 아유. 자, 강건우가 그랬어요. 갈게요. 자, 일단은 요거고요. 요거 한번 보세요. 여기 있는 단어부터 먼저 좀 하겠습니다. 마스크가 동사로 쓰입니다. 그러면 얘는 가리다 또는 감추다. 니네 지금 마스크 쓰고 있잖아요. 얼굴 가려져, 가리고 있는 거죠. 감추다. 자, 뭘 감추냐면요. The more overwhelming, 압도적인. 얘들아, 압도적인 similarity, 유사성. 말이 좀 어렵지? 압도적인 유사성. 그러니까 압도적으로 비슷하다라는 것을 감추다 의미다. 알겠지? 다시 정말로 비슷한데 야, 이걸 감춰. 똑같은데 둘이 되게 차이가 큰 것처럼 얘기해. 이해됐지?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장 갑시다. Focusing on the difference. 자, 차이점에 초점을 맞추는 것입니다. Among societies. 끊으세요. 사회 사이에서, 사회에서 차이점에 초점을 맞추는 것은 conceal, 감추다. 반대말이 reveal이야. 꼭 적어. Reveal. 됐죠? 드러내다. conceal, 감추다. 자, 그럼 다시 할게. 사회에서 차이점에 초점을 맞추는 것은요. conceal a deeper reality. 더 깊은 현실, 실상, 뭐 이런 거야. 깊은 실상을 감추고 있다. 즉, 요거는 다시 말해, 즉, their similarities, 그들의 유사성은 are greater and more profound than their dissimilarity. Similarity가 유사성이면 dissimilarity는 다른 거죠. 차이점이죠. 그들의 차이점보다 좀 더 크고 좀 더 깊다. 유사성은. 그러니까 유사성이 좀 더 크고 그리고 깊다. 그들의 차이점보다. 근데 이거를 감춰. Deeper reality라는 걸 지금 다시 말한 거야, 이거는. 됐니, 여기까지? 됐지? 말이 대박 어렵다, 그지? 차이점에 초점을 맞추는 것은요, 유사성을 감추는 겁니다. 알겠죠? 그리고 유사성이 진짜 높은 건데 차이점을 부각시켜서 그렇게 한대요. 이것보다. 자, 할게요. Imagine standing two hills. 자, 이때 two hills에 형광펜 칠게요, 선생님이.
언덕 두 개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언덕 두 언덕을 내가 studying, 연구합니다. 연구하다, 연구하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가정이야. While standing on, 이 while ing 또 나왔지? 민결아 지금 하고 보고 있지, 그제? While standing on a ten thousand foot high plateau. 이게 plateau가 하, 고원요. 아, 한글이 생각이 안 나서요.
동사.
네, 만 피트짜리예요. 네, 만 피트짜리. 그러니까 ten thousand foot high, 만 피트. 일 피트가 몇 미터 정도 되죠? 일 피트가 그 정도 되겠죠? 그러면 보통 우리가 키가 선생님 키가 육 피트 뭐 몇 이렇게 나오니까, 어? 육 피트는 아니구나. 백팔십 안 넘구나. 선생님 백팔십, 잠시만, 어제
선생님 너무 과대평가하지 마세요.
아, 알겠어요. 네, 오 피트 좀 넘겠죠, 그죠? 육 피트, 오 피트, 육 피트는 안 되겠죠? 자, 어쨌든 그렇게 따지자면 한 어, ten thousand feet, 그러니까 이 정도면 한 꽤 되겠다, 맞지? 한 삼천 미터 정도? 됐니? 그려봅시다. 그러니까 이미 어떤 사람이 있는데 여기 위치가 높이가 만 피트야. 됐니? 여기에서 산을 봐. 하나는 삼백 미터, 삼백 피트짜리. 됐지? 해볼게. 자, two hills while standing on a, a ten thousand feet high plateau. Seen, 형광펜 칠게. 보여진다. 이거 지금 being이 생략이다, 알겠니? 분사구문이야. 너의 관점에서 바라봐지는 하나의 hill은, 언덕은 appear to be three hundred feet high. 한 삼백 피트. 아까 얘기했지? 요 정도 높이가 돼. 높이가. 자, 그리고 the other, 또 다른 산은 appear to be nine hundred feet. 이게 삼백 피트니까 구백 피트나 이 정도 되겠다. 좀 길게 할게, 선생님이. 그림 조금 잘못 그렸는데 이게 한 구백 피트 할게. 됐니? 그러면 여기서 바라볼 때 이 사람 시야에서는 삼백하고 구백은 엄청난 차이지. 네. 와, 차이가 엄청나게 있어 보인다. 맞지? 차이가 엄청나게 있어 보이잖아. 맞지? 자, 그래서 뒤에 볼게. This difference may seem large. 이러한 차이는 뭐처럼 보인다? 큰 것처럼 보인다. 자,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삼십삼 번은 내용 정리하는 게 어렵고요. 실제로 이 아이는요, 어휘 문제로 변형돼서 나올 확률이 상당히 높다. 특히 이런 거, seem large 할까 small 할까 이렇게. 뭔지 알겠지?
아주 커 보입니다. 큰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you might focus your attention. 아마도 너는 집중을 하게 될 건데 어디에? What local force? 이게 국부적 힘. 얘들아, 한여름에 한 지역에만 소나기 확 내는 걸 국지성 호우라 그러지. 맞지? 어, 그거야. 그래서 이것도 국부적, 국부적인, 국지적인 그런 힘. 됐니? 그 지역에서만. 뭐와 같은 erosion이 침식이죠. 침식과 같은 국부적인 힘이 account for the difference in size, 그 크기에서 차이점을 설명하다. account for는 설명하다. 같이 형광펜 쳐라. 자, 이 말 자체가 erosion 나오면서 헷갈리긴 한데 다시 한번 간단하게 정리. 이러한 차이는 크게 보이고 너는 아마도 집중하게 될 건데 국부적인 힘, 다시 말해서 침식과 같은 그 국부적인 힘에서 이 크기적인 차이점을 설명할 수 있다. 됐죠? 설명할지도 모른다. 와, 얘는 삼백 미터고요. 얘는 구백 미터잖아. 아, 피트지. 삼백 피트고 얘는 구백 피트잖아. 얘는 야, 침식작용 때문에 이렇게 큰 차이가 나! 엄청나지? 하고 막 떠드는 거야. 됐지? 근데 우리는 뭘 까먹는다? 이 사람 어디에 있다? 이미 만 피트에 있다라는 걸 까먹어버렸어. 누구도. 너네들조차도. 지금 너네들이 글을 읽고 지금 이해를 해야 되는데 니네들이 만 피트에 있다는 걸 까먹는다니까? 됐니? 이게 제일 중요한 거다. 빨간 펜으로 but 동그라미 치시고 별표 칩니다. 이제부터 반전됩니다. This narrow perspective, 이러한 편협한 좁은, narrow가 좁은이지? 이러한 좁은 관점은 놓친다. Misses the opportunity to study the other. 다른 것을 연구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게 하는데 more significant geological forces that create what are actually two very similar mountain. 더 중요한 지리학적인 성격, 힘. 이게 뭐냐면 create, 만들어내는 그 두 개가 정말로 이때 이 단어가 중요한 거지. Two very similar mountain. 여기에서 여기에 밑줄 그어버리면 니네 엄청 헷갈릴 수밖에 없겠지. 실제로 이 아이 봐봐. 삼백 피트와 구백 피트는 되게 큰 차이인데 이걸 멀리서 봅니다. 그럼 이런 형태야. 만약에 요 밑에서 내가 본다면, 자, 요거는 천삼백 피트고 한 요 정도 될걸. 요게 천구백 피트야.
다른 걸로 할까? 얘들아, 천, 천십만 원과 천이십만 원은 예를 들어 차이점 많이 없지?
네.
그죠? 천백 원과 아니 그러니까 봐봐. 아, 이렇게 합시다. 삼백 원과 구백 원은 엄청난 차이점.
네.
맞지? 근데 만 삼백 원과 만 구백 원은 그렇게 큰 차이점은 아니지. 그지? 자, 그러면 이렇게 갈게요. 그래서 that create what are actually the, the two very similar mountain. 요거 설명하는 게 이거다. 하나는 만 삼백 피트이고요. 또 다른 하나는 만 구백 피트라는 이 정말로 비슷한 산. 됐죠? 자, 이라는 것을 만들어내는 지리학적인 힘, 이런 것들을 연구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게 한다. 침식에 의해서 차이가 생겼다는 게 아니라 얘는 비슷한 이렇게 비슷한 힘이 똑같이 작용했다라는 걸 설명해야 되는데 완전 반대로 간다니까, 맞지? 그 얘기를 하고자 하는 거지 지금. 어디에 맞춰서? 관점에 맞춰서. 이해했지? 문법적인 거 설명 하나만 더 합시다. 두 개의 언덕이니까 one the other야. Another 쓰면 되는데 그거 하나 확인. 마지막. When it comes to 형광펜 칠게요. 뭐뭐에 관해서라면 이거 어디에 연결될 수 있을 것 같아? 얘들아? 이거 느낌이 딱 어떤 느낌이야? 이거 가짜뉴스 같은 거 있지? 그지? 통계와 확률과 그리고 뭐 이런 것들, 이런 초점을 어느 정도 바꿈으로써 여론을 조작하지. 맞니? 선동하죠. 조종하죠. 그죠? 그게 가능할 수 있다고요. 그래서 인간의 사회라는 걸 지금 얘기한다. 그래서 인간의 사회에 관해서라면 people have been standing on ten thousand feet plateau. 빨간 펜으로. 인간은요, 만 피트 정도 고원에 서 있다. 이미 우리는 속고 있다는 얘기지, 이거. 그죠? 뭐 하면서? Letting the differences among society, 사회에서의 차이점을 뭐하게 두면서? 가리게 두면서. 됐죠? 압도적인 유사성을 가리, 가리도록 두면서 우리는 만 피트에 서 있는 거야. 자, 이게 지금 어, 어, 상징하는 의미도 니네들이 알 수 있겠지? 이해됐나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 영상 끊을게요.